안녕하십니까. 금일 매도한 삼성바이오로직스에 대해서 좀 보겠습니다. 여기 검색식에 종목이 떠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자, 삼성바이오로직스를 매매한 기법은 집중매매입니다. 말 그대로. 그래서 이 우리가 이제 기법 전수할 때 이제 다 나갔던 부분이죠. 칠월 이십일 날 잠깐 소개를 드리면, 어, 집중매매를 비롯해서 검색식, 뭐 황금라인 다 해서, 음, 칠월 이십일 날 하루 빡시게 기법 강좌가 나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참여를 좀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음, 공지사항을 보시고, 어, 빨리 선착순 모집이니까 참여를 하시면 되겠고, 수강료 굉장히 저렴합니다. 굉장히 저렴하니까 빨리 하시면 좋겠고, 음, 그리고 방송을 참여할 수 있으면 방송반으로 들어오시는 게 좋아요. 방송반은 기법을 다 녹화가 돼 있으니까 보셔도 되고, 수시로 보실 수 있고, 어, 다 리딩이 나가는 부분이죠. 어, 기법 설명 다 나가고 리딩은 다 해드리는 부분이고, 그래서 방송을 들을 수 있으면은 그게 더 훨씬 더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집중매매 기법에서, 음, 삼성바이오로직스를 먼저 보면, 이 종목은 목표치가 이미 상향된 종목이죠. 목표치를 넘어선 종목이죠. 목표가를 넘어선 종목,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단기로만 대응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지난번에도 여기서 한번 매수가 우리 해가지고 수익이 한번 났던 부분이고, 요 두 번째 다시 공략해 어제 매수해서 오늘 매도가 되는 거죠. 여기 분봉을 보시면 이게 보이죠? 이게 올라간 게, 이게 육십 분봉으로 보니까 잘 안 보이는 거죠. 음, 그래서 요게들이 이제 여기 이런 식으로 매도가 이제 된 거죠. 그죠? 보시면은 우리는 황금 라인은 매수가를 잡는 거예요. 정확하게 이렇게 딱 찍고 반등 나오는 거 보이죠? 이렇게 올라가는 거. 어, 그래서 오늘 수익 매도가 된 겁니다. 뭐 삼성 에스디에스도 마찬가지예요. 황금 라인이 딱 잡히는 거 보이죠? 어제 오늘, 오늘 올라가는 거 보이고, 그 다음에 일진 머티리얼 어제 여기 황금 라인 찍히고 오늘 여기서 초반에 빠르게 올라가는 거 보이죠? 이게 수익 매도가 된 종목들입니다. 자, 이게 황금라인 기법은 무조건 황금라인에서 매수해요. 다른 거 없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어요. 메리츠 종금증권도, 음, 이것도 오늘 수익 매도가 됐던 종목이죠. 여기 황금라인 쭉 타고 가다가 이틀 동안, 삼 일 동안 계속 매수해 주다가 오늘 순식간에 한 번에 여기서 뚝 치고 올라갔죠. 여기서 매도. 어? 자, 이게 이제 황금라인 기법. 이 종목은 뭐 종목이 없어서 못한다는 소리 못합니다. 종목은 꾸준하게 계속 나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 가장 강하, 강하고, 어, 주도적인 종목들이 검색기에 뜨면 그 종목을 황금라인에서 기다렸다가, 아, 매수해서 반등 나오면 매도하고 또 신규 종목으로 가고, 어, 이렇게 해서 중기가 없어. 중기 투자가 전혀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평균적으로 일 박 이 일이 가장 매도가 빠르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오늘 매수, 오늘 매도된 거는 덴티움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덴티움 볼까요? 여기 황금라인 정확히 찍었죠. 이게 여기 매도 되죠. 이게 보이죠? 여기 보시면 되죠. 여기 매수, 여기 매도. 방송 듣는 분들은 다 보고 합니다. 그죠? 매수가랑 다 적어놓고 하기 때문에 여기 이제 황금라인 기법으로 오늘 다 수익 냈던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무튼 내일도 그렇고 모레도 그렇고 항상 종목이 매매할 종목들이 뭐 다섯 개 이상 열 개까지도 매일같이 종목이 나오기 때문에 빨리 팔고 빨리빨리 어, 신규로 또 옮겨가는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로테이션 잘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기법이 전수될 어, 예정이니까 어, 그렇게 알고 보시고, 어, 그 다음에 뭐 그 외에 급등주 기법도 다 있고 다 있습니다. 그래서 어, 관심 있는 분들은 빨리 참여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방송방 가입하시면 방송 듣고 리딩 듣고 다 할 수 있다라는 거, 그게 가장 큰 장점이죠. 그 다음에 핸드폰으로도 방송이 청취 가능하기 때문에 음, 직장인분들도 간간히 들어오셔가지고 매매하는 종목들 어, 메모장 보고 하시면은 충분히 다 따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법 전수가 굉장히 깔끔하게 돼요. 어, 어렵지 않고 심플하게 잘 돼 있기 때문에 황금 라인만 딱 설정해 놓고 하면 다 되는 거죠. 그래서 좋은 기회 있을 때 빨리 배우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